안녕하세요. 요즘 오랜 시간 집에 있다 보니 많이 지루하셨죠? 그래서 저희가 새로운 보드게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직지 보드게임인데요. 이 안에 뭐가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짠! 이렇게 많은 구성품이 지통에 들어있는데요. 이 지통에는 플레이 방법을 소개하는 페이퍼 한 장, 그리고 플레이 구성품들을 알 수 있는 페이퍼 한 장, 그리고 미션 카드 여섯 장, 빨간색 카드 더미 하나, 파란색 카드 더미 하나, 그리고 여덟 개의 플레이 칩과 여분을 포함한 두 개의 주사위와 천으로 된 플레이 맵이 있습니다. 플레이 말과 주사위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플레이 말은 원 저자인 백운화상, 자금 및 감독 역할을 맡았던 제자 비구니 묘덕, 논리적으로 직지를 다시 편집하고 해석하고 감독했던 석찬, 그리고 직지 편찬의 운영 관리를 담당했던 달잠, 이렇게 네 명의 캐릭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각각의 캐릭터 이름과 생김새를 잘 기억하셔야 하는데, 그래야 플레이 맵에 캐릭터 찬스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개의 주사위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의 주사위만 사용해서 플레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뒷면이 빨강, 파랑 카드 세트 두 묶음이 있습니다. 빨강과 파랑 카드 세트의 카드 내부 구성은 같지만 플레이 인원에 따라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뒷면 색상만 다르게 디자인했습니다. 이 인 플레이 시 둘 중 한 가지 카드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빨간 카드의 세부 구성을 안내해 드릴게요. 장인 카드 일곱 장씩 두 세트, 페이크 카드 일곱 장씩 두 세트, 상대방 카드를 뺏어올 수 있는 뺏기 카드 세 장, 총 서른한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장인 카드와 페이크 카드를 설명해 드릴게요. 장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장인이 하는 일에 대한 그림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장인의 역할 이름이 있고요. 세 번째는 역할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주장 같은 경우에는 쇳물을 모양틀에 부어 금속 활자를 만듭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요. 지금 장인이 빨간색 쇳물을 모양틀에 부어 금속 활자를 만들고 있죠. 그래서 주장이라는 장인 카드에 적합한 카드입니다. 페이크 카드를 설명해 드릴게요. 두 가지 종류의 페이크 카드가 있습니다. 역할 이름과 역할 설명은 동일합니다. 그렇지만 그림에서 어딘가 엉뚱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페이크 카드 같은 경우에는 빨간 쇳물 대신 파란색 수돗물을 넣고 있습니다. 두 번째 페이크 카드 같은 경우에는 금속 활자 대신 붕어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작은 차이를 확인하시면서 플레이를 진행하셔야 이길 확률이 더 올라가겠죠. 뺏기 카드는 말 그대로 상대방의 카드를 뺏어올 수 있는 카드입니다. 단, 상대방 카드 덱에 있는 카드를 뺏어오는 것을 기본으로 하며 한 번 사용한 카드는 게임에서 제외합니다. 더 어려운 난이도의 플레이를 원하시면 플레이어들의 합의하에 손에 있는 카드를 뺏어오는 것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보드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드 사방에는 최대 사 인까지 플레이할 수 있는 카드 덱이 인쇄되어 있습니다. 각 자리에 있는 카드 덱에는 직지 장인들의 역할 이름이 쓰여 있어요. 플레이를 하시면서 각 이름과 매칭되는 장인 카드를 올려놓으셔야 합니다. 보드 가운데에는 플레이 맵이 있습니다. 플레이 맵 중간중간에 볼 수 있는 특수칸들을 살펴볼게요. 좀비 왜구 출몰칸에 도착하면 무조건 시작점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두 번의 좀비 왜구 출몰칸이 있으니 조심하세요. 연두색 카드 뽑기 칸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만 카드를 뽑으실 수 있습니다. 파란색 점프 칸에서는 파란색 화살표를 따라 다음 칸으로 점프하실 수 있습니다. 빨간색 왜구 출몰 칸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빨간색 화살표를 따라 뒤로 후퇴하셔야 합니다. 플레이 말과 매칭되는 캐릭터 찬스 칸에 도착하시면 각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특수한 찬스가 발동될 수 있습니다. 전체 게임에서 단 한 번 캐릭터 찬스가 발동되니 그것을 알고 계셔야 하고요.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플레이 칩을 고르실 때 요 특수 효과들을 확인하시고 플레이 칩을 고르시는 게 팁입니다. 맵의 마지막 파란 길 구간이 있습니다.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번 칸부터는 무조건 한 칸씩 이동하면서 카드를 뽑으실 수 있습니다. 오십삼 번 칸에 도착했지만 자신의 카드 덱에 일곱 장인들이 전부 모여있지 않다면 화살표를 따라 삼십이 번 칸으로 이동한 후 카드를 뽑고 다시 플레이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게임의 완성도 있고 흥미로운 진행을 위해 만든 미션 카드는 총 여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 진행에 앞서 플레이어들은 미션 카드를 한 장씩 뽑고 미션지에 제시되어 있는 세 명의 장인 카드를 찾아 자신의 카드 덱을 미리 채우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이때 주의하실 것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개인별 카드 덱에 있는 자리 이름과 장인 카드가 동일해야 합니다. 본격적으로 게임이 시작되면 카드를 바꿀 수 없으니 신중하게 내려놔 주세요.